뉴욕 증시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기술주 투매에 나스닥이 오 퍼센트 폭락해서 육 개월 중 최대 낙폭을 기록하였습니다. 미국 삼 대 지수가 모두 급락했고 대형 아이티 종목이 일제히 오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 서비스업 경기 후퇴 소식과 경기회복세 둔화 소식에 차익 실현을 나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애플이 팔 퍼센트 급락, 테슬라가 구 퍼센트 폭락했고 아마존, 넷플릭스, 알파벳도 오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이에 따라 월가의 공포지수인 빅스지수도 이십칠 퍼센트가 올라 칠 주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미 시장은 전부터 과열 조짐이 있었고 버블링 마킷이라고 아기가 아장아장 걷다가 언제 넘어질지 모르는 불안한 장세였습니다. 이런 장세에서는 덤핑이 나오고 돌발적 가격 변동 사태인 크래시 크러쉬가 수시로 발생합니다. 대형 악재가 없는데도 실물과의 괴리로 차익 실현을 하려는 움직임이 오늘 급락장을 이룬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증시에도 즉시 반영이 될 것인데요. 하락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